기도라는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이 내용은 우리 학생부 친구들과 또 예배 시간에 나눴던 내용인데 또 함께 축약해서 함께 또 나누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기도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네, 또 찾아 있거든요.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쉬지 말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구절. 네, 여러분 이 자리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실 수 있는 분 있나요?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네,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시잖아요, 하나님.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잠도 자야 되잖아요. 네, 일도 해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도 해야 되는데 말씀도 읽어야 되고 예배도 드려야 되는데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네, 일상생활이 안 되죠. 쉬지 않고 기도하면. 이 세상 어떤 사람도 쉬지 않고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기도하라고 명하시죠. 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게 불가능한데 하나님은 쉬지 않고 기도하라 하신다. 그걸 모를 수가 없는 우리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네, 오늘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나눠볼게요. 또 다음 구절 보시면 요한복음 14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 여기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예수님께 구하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하죠? 다 행한다라고 하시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준다라고 하십니다. 엄청난 특권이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 기도하면 다 응답되던가요? 네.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하면 다 된다는, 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기도하면 다 되는 걸 아는 사람들이 기도를 하나요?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아까 앞에 얘기와 마찬가지로, 네, 다 아시는 분인데, 네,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아시는 분인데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다 구하라고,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고 다 구하라고 하신다라는 것은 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또 오늘 이따 좀 이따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기도에 대해서 수백 번 들으셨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의 답, 정리되어 있으십니까? 네. 그래서 바라옵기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딱 정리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이유, 방금 읽으신 요한복음 14장 13절에도 사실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고 있죠. 네. 이것을 뒤에서부터 이제 해석해서 읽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사용하시는데 너희가 그 아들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봐라. 내가 들어줄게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라는 엄청난 특권을 주신 이유는 기도하는 사람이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부분이 빠지면, 빠진 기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물 떠놓고 기도하는 거랑 사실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네. 40일 작정 기도, 금식 기도, 또 매일 뭐 1000번 하는 1000번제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 또 매일 새벽에 찬물로 목욕하시고 새벽 예배 참석하시는 분도 있었고, 네. 아니면 격렬한 방언 기도, 네. 또 오랜 시간 몇 시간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시는 기도, 뭐 이런 것들이 뭐 어떤 형태든 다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목적이 아니라면, 네. 뭐 물을 떠놓고 부처한테 기도하는 거랑 아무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이죠. 네. 타 종교의 특징들은 뭐 어떻습니까? 어떻게든 내가 믿는 신에게 내가 정성을 다해서 그 신을 감격하게 해서 감동하게 해서 내가 바라는 것을 얻도록 기도하는 거잖아요. 네. 오로지 그거잖아요. 네. 내가 바라고 내가 소망하는 것을 얻도록 기도하는 것, 네. 그것을 두 글자로 기복이라고 하잖아요. 기복. 네. 이런 신앙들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네. 뭐 신이 누구든지 상관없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만 들어주면 그 신이 최고예요. 네. 내가 원하는 것을 줄 수 있는, 네, 그 신이 진짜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런 분들 마찬가지고요. 전지전능한 신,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신이 있습니다. 네. 그 신이 기도의 규칙을 설명해 줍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무엇이든지 응답해 주겠다.
이렇게 규칙을 알려주셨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 규칙을 무시하고 자기가 원하는 기도만 합니다. 네. 그러면 그 기도가 응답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죠. 내 기도 응답이 안 된다면, 네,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인지, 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한 기도인지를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거죠. 살펴봐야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이 그렇게 규칙을 정하셨으니까. 네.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할까요? 성경에는 수많은 기도 예문들이 있죠. 그리고 그중 단연 1등은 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죠. 무조건 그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거는 뭐 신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거니까 그건 100점짜리 기도예요. 네, 뭐 더하고 뺄 것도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뒤에 보고요. 먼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본문이 길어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에는 세 명의 주요 인물이 나오는데요. 누구누군지 그 정도만 한번 파악하시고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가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날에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네, 아멘. 자, 오늘 본문, 네, 크게 세 부분으로, 세 인물로 나오죠. 첫 번째는 2절에 나오듯이 누굽니까? 나병 환자. 두 번째는 5절에 나옵니다. 백부장. 세 번째는 14절에 장로처럼 보이지만 베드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나병 환자는 뭐 어떤 기도를 합니까? 주님께 가서 자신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지금 간구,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네, 아시다시피 당시 나병 환자는 격리되어서 생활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사는 곳을 벗어나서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은 사실 돌에 맞을 죽을 각오를 하고 나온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부르지 않고 주여라고 부른 점, 또 목숨을 걸고 나왔다는 점에서 예수님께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라고 단순히 이제 자신의 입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주님의 뜻을 여쭌 점에서 믿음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때 당시 이들의 믿는 믿음은 사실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는 다른 믿음이죠. 네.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이란 그냥 내 병을 고쳐줄 수 있는, 네, 그런 하나님의 믿음이고, 지금 우리가 가진 예수님에게 향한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내 죄를 구원해 주시는, 네, 구원자로서의 믿음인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 나병 환자의 믿음보다는 수준이 훨씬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자신의 병을, 즉 자신의 문제를 뭡니까? 주님께 가져와서 주님께 말씀드렸더니 주님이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네, 아름다운 신앙 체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여기서 나병 환자가 응답을 받았잖아요. 네. 응답을 받았다고 해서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이 참되고 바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까? 꼭 그렇게만은 볼 수 없습니다. 오늘 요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라라는 그런 내용도 있는데, 이게 뭐 해석이 다양할 수 있지만, 그렇게 믿음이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될 수 없는 믿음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우리가 요걸 잘 구분하셔야 되는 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뭐 기도만 하는 대로 다 응답을 받네. 어떤 문제만 해결하라고 하면 다 문제가 해결되고, 그렇다고 해서 그 응답이 됐다고 해서 그 사람의 믿음이 좋다라는 것과는 뭐가 된다고요? 구별해야 됩니다. 네. 사실 모든 인간은 자신의 뜻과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얻었다 해도 그게 내 믿음이 진짜라는 결과는 아닙니다. 네, 우리는 자기가 주인 되고 싶어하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죠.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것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나를 위해 믿고 또 예수님도 나를 위해 믿고 내 자식, 내 사업 모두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 위해서 기도를 하죠. 네, 이게 사실 인간의 한계 같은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이기심을 신앙의 출발점으로 사용해야지 이 신앙의 마지막 점으로 사용하셔서는 안 됩니다. 네, 무슨 말이냐? 우리가 믿음이 적을 때는 나의 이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께 기도를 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라도 시간이 우리가 믿음이 점점 성숙해지면 지나갈수록 그 다음 단계로 진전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신앙이 자라고 기도가 성숙되어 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두 번째 인물입니다. 연속으로 붙여놓은 이유가 있어요. 네. 두 번째 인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누가 나옵니까? 백부장이죠. 백부장은 예수님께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까? 앞에 나병 환자처럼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까? 아니죠. 네. 다들 아시다시피 자신의 집에 있는 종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다시 그 당시 이 노예는 동물과 같이 취급되었기 때문에 이 주인이 노예의 목숨을 합법적으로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것을 정할 수 있는 그러한 비천하디 비천한 그러한 존재인데, 그 비천한 존재를 위해서 지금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아갔다는 것이죠. 즉 다른 사람을 위해 예수님께 기도하는 믿음, 성숙된 믿음. 그래서 예수님께 어떤 칭찬을 받습니까? 이스라엘에 이런 믿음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받잖아요. 네. 이 믿음 아주 훌륭한 믿음입니다. 네. 하지만 이 다음 단계가 또 있습니다. 네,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아까 말씀드렸지 베드로와 베드로의 장모의 이야기죠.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습니다. 이 열병은 당시 의학으로는 고칠 수 없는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아주 위독한 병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는 장모의 회복을 위해 예수님께 기도를 했나요? 네, 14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네, 베드로 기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네, 안 한 것으로 보이죠. 네, 기도해달라고 기도도 안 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먼저 가가지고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셨습니다. 이게 기도의 마지막 단계의 성숙입니다. 네, 이 무슨 단계일까요? 네, 왜 예수님은 베드로가 기도도 안 했는데 베드로의 고민과 베드로의 어려움을 알고 먼저 가서 고쳐주셨을까요? 베드로가 뭐 했기 때문일까요? 바로 베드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마지막으로 가야 할 단계, 네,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이 단계가 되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네. 예를 들어 우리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이 군대 가서 이불, 옷, 이불, 뭐 이런 것을 식량 이런 걸 챙겨서 줍니까? 안 주죠. 네. 왜 그렇습니까? 나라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그 군인을 책임져 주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위해 의무 복무하는 사람도 전적으로 모든 것을 책임져 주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네. 하나님은 말 그대로 전지전능한 모든 것을 아시고, 네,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네, 필요 없는 것이 무엇인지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만 내게 필요한 것이고 그 외의 거는 다 필요 없는 것인데 우리는 사실 그 외의 것을 구하는 헛된 노력을 한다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그렇게 헛되게 구한 일이 이루어졌다고 해도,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게 다 내한테 유익이 되는 게 아닙니다. 네. 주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네. 이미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데 그럼 기도하지 말아야 됩니까? 네. 성경에 나와 있는 최고의 기도, 앞에 말씀드렸죠. 네, 신이 직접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면 된다라고 100점짜리 기도의 본문을 주셨어요. 네. 신이 가르쳐 주셨으니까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완벽하고 가장 아름다운, 네, 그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이죠. 네. 우리가 앞에서 나눴던 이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나 자신을 위한 기도가 있나요? 나의 뜻을 위한 기도가 있나요? 이 본문에? 네, 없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며, 네, 나와 더불어 사는 그 사람들과 함께 일용할 양식으로 자족한 삶을, 감사하는 삶을 살며 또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하며 세상의 유혹과 제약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러한 결단의 기도죠. 네.
어떻게 하면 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처럼 우리가 아름다운 결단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을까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구하기 전에 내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영원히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계심을 믿는 까닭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며 이웃과 더불어 일용할 양식을 자족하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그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유혹과 제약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결단하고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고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은 상태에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보셨듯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는 것을 하나님의 의라고 합니다. 의를 구하는 사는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이런 삶을 살다 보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면 베드로처럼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산다면 모든 것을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이미 구하기도 전에 내게 있어야 할 것을 미리 채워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죠. 네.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끝에 마치고 나서 이 기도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신 본문을 붙잡고 기도하고요. 두 번째 중보하는 기도, 환우들을 위해서 또 오늘 청년부 수련을 위해서 하고, 마지막으로 개인을 위한 기도죠. 오늘 읽으신 본문에 거꾸로 된 순서죠. 네, 중요한 순서부터 위에서부터 말씀드리는 것이, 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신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중보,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환우들을 위한 기도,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를 드리고, 네, 그리고 개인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그러한 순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기도 뭡니까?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도는, 네, 다른 기도는 안 하더라도 말씀을 가지고 하는 기도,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기도, 예배 시간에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는 기도는 항상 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수준은 어떻습니까? 혹시 내 것만을 바라고 기도하고 계시는 건 아니십니까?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만 되어도, 네, 백부장처럼 칭찬받는 그런 기도이긴 하지만 우리가 최종적으로는, 네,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즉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네, 기도에 대해서 완벽하게 완전하게 정리하셔서, 네, 올바른 기도 생활로 주님이 먼저 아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 귀한 삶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이 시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네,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나의 기도 제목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들인지 아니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네, 살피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기도 수준을 높이는 그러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네, 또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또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기도의 제목들이 정말 잘못되고 또 옳지 않은 방향으로 갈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또 계획하고 또 내가 바라는 소망의 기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 기도인지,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기도인지 하나님 살피게 하시고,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이 시간 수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더욱더 우리의 기도의 수준을 높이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더욱더 연약하지만 언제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 제가 조금 평소보다 한 8분 정도 일찍 마쳤는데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이제 지금 8시 반에 보통 마치는데 지금 22분이거든요. 딱 한 3번 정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이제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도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데요. 항상 이렇게 하면 느끼는 것이 뭐냐면, 이 시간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 딱 3번만 원래 약속된 시간을 지키면서 1대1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찬양을 제가 한 곡 하고요. 찬양을 할 동안 여러분께서 지금 짝을 맞추셔서 찾아가셔서 이왕이면 비슷한 나이대 또 같은 성별이 비슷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이동하시는 시간 가질게요.